아이 셋과 어머니, 그리고 부부, 이렇게 총 여섯 명이 살기 위해서 집을 짓는다면 어떻게 지어야 할까요? 집 크기는 최소화하면서 생활하는데 서로의 불편함이 없도록 효율적으로 설계를 해야겠죠. 혹시 가족 구성원이 많은 분이시라면, 어, 이 영상 참고하셔서 나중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음, 이 주택은 일 층 이십구 평, 이 층 십칠 평, 총 사십육 평으로 설계한 단독주택입니다. 자, 그럼 평면도부터 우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일 층 평면을 보면 우선 부지가 여기가 이렇게 기다란 직사각형 땅입니다. 여기 여건이. 그리고 이제 옆에는 다른 분들 땅이고요. 어, 이 앞쪽도 다른 분들 땅이고, 도로가 이렇게 뒤편에 나 있어요. 북쪽으로 도로가 나 있습니다. 이 위에가 북쪽이고 이제 이쪽이 남쪽입니다. 아래가. 어, 그래서 이제 진입을 북쪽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차도 이쪽으로 들어오고 현관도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어, 북쪽으로 현관을 배치를 해서 길쭉하게 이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실은요, 남쪽으로 배치를 해서, 어, 빛도 잘 들어오고 겨울에 좀, 음, 더 따뜻한 음, 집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예, 배치를 한 주택입니다. 어, 세부적으로 보면, 음, 이제 현관 바로 들어와서 창고를 여기다 두었습니다. 이 창고가 그 생활하는 데에 여러 가지 편리함을 주더라고요. 어, 야외에서 뭐 자전거라든가 이런 것들도 놓을 수 있고, 음, 여러모로 편리한, 어, 그런 공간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들어와서 바로 어머니 방, 그리고 좌측으로는 주방. 어, 여기가 아이가 셋이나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머니가, 어, 가사에 좀, 음, 보탬을 좀 주, 도움을 좀 주어야 하는, 음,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방을 지나서 거실, 여기 이제 식탁, 식구가 많다 보니까, 아, 대형 식탁을 여기다 이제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측으로 들어가서 이제 주부, 어, 부부 전용 공간, 어, 드레스룸, 그리고 이제 단지 붙박이장을 이렇게 좀 수납 공간을 두었고요. 어머님 수납 공간은 이쪽에 딱 이렇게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층, 음, 아이들 공간 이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다용도실은 주방에서 이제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어, 다용도실일 수도 있고 뭐 보조 주방일 수도 있습니다. 어, 개수대가 있고, 어, 레인지가 이 안에도 있지만 이 바깥에도 개수대와, 어, 개수대와 레인, 렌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안쪽에도 두어서 어, 좀 더, 어, 살림하기에 편할 수 있도록 했죠. 그리고 이제 여기 계단 아래 공간, 음, 이 계단 아래 공간을 음, 좀 활용을 해서 이 공간을 활용을 해서 이쪽에다 이제 세탁기를 아래에다 두었습니다. 세탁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제 요거는 보일러. 그래서 이제 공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한 음, 주택이고, 이게 이제 일 층이죠. 이렇게 이제 일 층을 대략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어, 이 층을 살펴보면, 어, 이 층은 아이들의 공간이죠. 어, 계단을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방을, 어, 아이가 셋이니까 방을 세 개를, 어, 이렇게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욕실을 두 개를 두었는데, 어, 두 개를 둔 이유는 아침에 아이들이 등교할 때, 어, 하나만 있으면 너무 복잡하고 뭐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어, 욕실을 이렇게 두 개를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테라스를 두어서 좀 아이들이 공부를 하다 좀 머리를 식힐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테라스를 이렇게 이제 계획을 했죠. 이제 아이들 방은 좀 작지만, 어, 공부하고 생활하는 데는, 음, 충분한 그런 주택으로 작은 면적으로 이렇게 방 세 개를 놓고 욕실 두 개를 계획한, 어, 그런 주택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이 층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어, 전체적인 외관을 보면, 어, 저기 거실창이죠. 거실창을 크게 해서 개방감 높, 음, 이 좋도록 뭐 이렇게 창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박공, 박공 지붕이죠. 박공 지붕을 적용해서 좀 고전적이고 좀 멋이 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지붕 모양도 여기서 이제 박공식으로 이렇게 경사지붕이죠. 경사하면서 박공. 이제 어, 이 뒤에 이쪽이 도로죠, 도로. 여기서 이제 차가 이렇게 들어오고 현관도 그래 뒤쪽으로 어, 이렇게 계획을 한 그런 주택이죠. 어, 외장재를 보면 어, 요거하고 요거는 이제 이게 같은 색깔만 틀린 세라믹 사이딩으로 이제 외장을 했고요. 지붕은 음, 징크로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건 뭐 벽돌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외장재 중에 고를 수 있고요. 지붕재도 뭐 기와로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우선 여기서는 세라믹 사이딩과 어, 징크 지붕 어, 이렇게 계획을 한 음, 주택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외관까지 한번 설계를 살펴보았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대가족이 사시는 사십육 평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저희 Yegawon에서는 뭐 시공과 에이에스 물론 철저하게 합니다. 그렇지만 설계 단계에서부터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어, 나중에 정말 만족스러운 집을 짓고 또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고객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자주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